미중 무역 갈등이 재점화하면서 원달러 환율이 장중 1,430원대까지 치솟았습니다. 환율 움직임이 심상치 않자 외환당국이 안정화에 나섰습니다. 연방정부의 셧다운 사태가 14일째 계속 이어지면서 연방공무원 해고와 공공서비스 마비가 확산하고 있는 가운데 이번 셧다운이 미 역사상 최장 기록이 될 수도 있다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다음 달부터 푸드스탬프 수혜자들에 대한 근로요건 면제 대상을 대폭 축소하는 새로운 규제가 도입되면서 자격을 잃는 수혜자가 속출할 것으로 우려됩니다. 미 국무부 소속 한인 외교관이 중국 공산당의 고위 간부의 딸과 비밀리에 교제하며 보고 의무를 위반한 사실이 드러나 전격 해임됐습니다. 한국에서 착한 기업 이미지를 쌓아온 오뚜기가 현지 교포가 운영하던 오뚜기 뉴욕 법인이 제기한 2천만 달러 규모의 판매권 분쟁에 휘말렸습니다.
안녕하십니까? KBTV News9 이창원입니다. 미중 무역 갈등이 재점화하면서 원달러 환율이 장중 1,430원대까지 치솟았습니다. 중국이 한화오션의 미국 자회사 5곳을 제재한다고 발표한 영향으로 풀이되는데요. 환율 움직임이 심상치 않자 외환 당국이 안정화에 나섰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소식, 김은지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외환시장에 따르면 지난 13일 달러화 대비 원화 환율은 전거래일보다 9원 오른 1,430원으로 출발해 곧바로 1,434원까지 올랐습니다. 환율 상승이 심상치 않자 외환 당국이 구두 개입에 나섰고 이후 1,420원대 중후반에서 등락하다가 중국 정부의 한화오션 미 자회사 5곳 제재 발표에 오름폭을 키워 정오 무렵 1,432원까지 올랐습니다. 이날 고점은 지난 5월 2일 1,440원 이후 5개월 반 만에 가장 높은 수준입니다. 최근 환율 상승은 연방정부 셧다운이 계속되고 한미 관세 협상도 결론이 나지 않은 가운데 미중 무역 갈등이 재부각되면서 위험 회피 심리가 되살아난 영향으로 해석됩니다. 앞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지난 10일 중국에 100% 추가 관세를 다음 달 1일부터 부과하겠다고 밝히며 맞대응에 나섰습니다. 최근 중국의 희토류 수출 통제 강화에 따른 후속 조치입니다. 이날 중국 상무부는 미국이 중국에 대해 취한 해사 물류 조선업 301조 조사 조치에 반격하기 위해 한화오션 주식회사 5개 미국 자회사에 대한 반격 조치 채택에 관한 결정을 공표한다며 이들 업체와 중국 내 조직이나 개인이 거래 협력 등 활동을 하는 것을 금지한다고 밝혔습니다.
이 같은 무역 갈등으로 인한 불확실성이 지속되면서 위험 자산으로 분류되는 원화 약세 압력이 커진 것입니다. 전문가들은 한국의 무역 의존도가 세계에서 두 번째로 높은 만큼 대미 협상에서 어떤 결과가 나오든 당분간 원달러 환율이 상방 압력을 받을 수밖에 없다며 당분간 원화 가치가 달러당 1,400원대 중반에서 불안한 흐름을 이어갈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일각에서는 트럼프 행정부의 요구를 한국 정부가 얼마나 수용하느냐에 따라 2026년 들어 원달러 환율이 1,600원에 근접할 수 있다는 비관적 시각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고환율 시대가 뉴노멀이 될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오면서 희비가 엇갈리고 있습니다. 한국을 찾는 미주 한인 여행객은 한국에서 더 많은 소비가 가능해졌기 때문에 달러 강세의 수혜를 보고 있는 반면 생활비 부담이 커진 유학생과 주재원들은 당장의 환차손을 최소화하려는 환테크는 필수가 됐고 한국 송금 시점을 조율하거나 달러 기반 부수입을 찾는 등 자구책 마련에 분주한 모습입니다. 소비를 줄이는 것을 넘어 일부는 장기적인 체류 계획 자체를 재검토하는 단계에 이르거나 재정 부담을 이기지 못하고 조기 귀국을 선택하는 등 환율 문제가 개인의 인생 경로를 바꾸는 결정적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 KBTV 뉴스 김은지입니다.
연방정부의 셧다운 사태가 14일째 계속 이어지면서 연방 공무원 해고와 공공서비스 마비가 확산하고 있습니다. 하원 공화당 지도부는 이번 셧다운이 미국 역사상 최장 기록이 될 수 있다며 민주당을 향해 강경한 입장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김은지 기자의 보도입니다.
오늘 백악관 예산관리국은 연방정부 셧다운이 장기화되는 가운데 군인과 법 집행기관 급여는 지급하지만 인력 감축을 계속 이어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셧다운이 2주째 접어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정부가 강도 높은 인력 구조조정을 이어가며 강경한 입장을 고수하겠다는 의미로 풀이됩니다. 앞서 백악관 예산관리국은 지난 10일 인력 감축 조치를 발동해 4,000명 이상의 연방 인력을 해고한 바 있습니다. 군인을 제외한 대부분의 연방 공무원은 현재 급여를 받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같은 여파로 워싱턴 DC의 주요 공공시설도 잇따라 문을 닫고 있습니다. 세계 최대 규모 박물관 재단인 스미소니언 재단은 12일부터 산하 21개 박물관과 국립동물원 운영을 일시 중단했습니다. 스미소니언 재단은 연방정부 보조금으로 운영되는데 셧다운으로 인해 자금 지원이 끊기면서 불가피하게 문을 닫은 것입니다. 스콧 베센트 재무부 장관은 폭스 비즈니스와의 인터뷰에서 셧다운이 실물 경제에 이미 영향을 주고 있다며 군 급여를 유지하기 위해 일부 공공서비스 지출을 보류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셧다운 사태의 정치적 책임을 두고 공화당과 민주당의 대립이 격화하고 있습니다. 공화당의 마이크 존슨 하원 의장은 민주당이 오바마 케어 세제 지원 연장을 고집하는 한 협상은 없다며 조건 없는 클린 예산안이 우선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존슨 의장은 이번 사태가 미 역사상 최장 셧다운이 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이에 대해 민주당의 하킴 제프리스 하원 원내대표는 공화당이 하원을 사실상 마비시켰다며 실질적인 협상은 전혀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고 반박했습니다. 양당의 대치 속에 하원은 예정된 표결 일정을 모두 취소하고 장기 휴회에 들어갔습니다. 이에 일부 공화당 의원들조차 셧다운 중이라도 예산안을 논의해야 한다며 지도부의 강경 노선에 반기를 들고 나섰습니다. 현재 트럼프 행정부는 연방공무원 수천 명을 감축하는 초강수 조치에 나섰으며 CDC에서도 1,300명의 직원에게 일방적인 해고 통보를 했다가 다음날 해고 통보를 받은 이들 중 700명은 해고 대상자가 아니라고 정정하는 등 혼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미 역사상 최장기간 셧다운은 트럼프 행정부 1기 당시인 2018년 12월부터 2019년 1월까지 약 35일간 지속된 바 있습니다. KBTV 뉴스 김은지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대규모 감세 법안이 시행되면서 내달부터 푸드스탬프 수혜자들에 대한 근로 요건 면제 대상을 대폭 축소하는 새로운 규제가 도입됩니다. 특히 뉴욕주는 시범주로 지정돼 예정보다 4개월 일찍 시행되는 건데요. 이에 따라 자격을 잇는 수혜자가 속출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김은지 기자의 보도입니다.
연방농무부 식품영양서비스국은 지난 3일 부양가족이 없는 건강한 성인에 대한 기존 근로요건 면제를 오는 11월 2일부로 종료한다며 이를 통해 각 주들은 푸드스탬프 삭감 시행에 나서야 한다고 발표한 바 있습니다. 지난 7월 트럼프 대통령의 대규모 감세 법안 서명 당시 기존 근로요건 면제 종료일은 2026년 2월로 예정됐었는데 제도의 효과를 먼저 검증하려는 목적으로 뉴욕주를 포함한 일부 주에는 조기 시행이 권고됐습니다. 이에 따라 다음 달부터는 18세에서 64세 사이 푸드스탬프 수혜자들은 매월 80시간의 근로, 자원봉사 또는 교육 프로그램 참여를 문서를 통해 증명해야 혜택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만약 이를 충족하지 못할 경우 3년 동안 최대 3개월만 푸드스탬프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동안 뉴욕주를 포함한 여러 주에서는 노숙자, 재향군인, 보호시설 퇴소 청소년, 18세 미만 부양자녀가 있는 부모에게 근로 요건을 면제해왔지만 새 규정 시행 이후에는 빈곤층이라고 해도 신체가 건강하다면 이들 또한 일용직 혹은 자원봉사, 직업교육 이수 등 구직을 하고자 노력하고 있다는 것을 입증해야 혜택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단 임산부, 65세 이상, 신체적, 정신적 장애가 있는 사람은 여전히 면제됩니다. 뉴욕주 푸드스탬프 수혜자는 약 300만 명으로 이 중 약 40만 명이 새 근로요건에 영향을 받을 것으로 예상되는데 이 중 약 30만 명은 최종 면제 대상에서 탈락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시간제 근로자 및 임시직 근로자들은 매월 80시간의 근로요건을 충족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일각에서는 수혜 자격 상실로 인한 저소득층의 생활 불안정성이 커질 것이라는 우려도 제기됩니다. 이와 함께 뉴욕 주정부와 시정부는 푸드스탬프 행정비용 및 혜택의 15%를 분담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푸드스탬프는 연방정부가 전액 부담해왔는데 이번 변화로 주시정부 예산 부담이 늘면서 신규 수혜자 신청 심사가 늦어지거나 다른 복지 프로그램 예산이 줄어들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푸드스탬프는 빈곤층 주민들에게 제공되는 식량 지원 프로그램으로 2024년 기준 1인 가구 월 최대 292달러, 4인 가구 월 최대 975달러까지 식료품을 구입할 수 있는 비용이 제공되고 있습니다. KBTV 뉴스 김은지입니다.
미 국무부 소속 한인 외교관이 중국 공산당의 고위 간부의 딸과 비밀리에 교제하며 보고의 의무를 위반한 사실이 드러나 전격 해임됐습니다. 이번 사건은 외교관 개인의 사적 관계가 국가안보 문제로 비화한 대표적 사례로 국무부 내부의 보안 기강 논란을 촉발시키고 있습니다. 보도에 김은지 기자입니다.
지난 10일 토미 피갓 국무부 대변인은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과 마코 루비오 국무부 장관이 사건을 검토한 결과 해당 외교관이 중국 공산당과 연계된 혐의를 받는 중국 여성과 비밀리에 교제하며 보고 의무를 위반한 사실을 인정했다며 루비오 장관의 지휘 아래 우리는 국가 안보를 훼손한 직원에 대해 무관용 원칙을 유지함에 따라 그를 해임했다고 밝혔습니다. 해고된 외교관은 국무부 산하 외교서비스 소속 한인 데니얼 최 씨로 최 씨는 이 중국인 여성과 은밀한 관계를 숨긴 채 근무를 이어가다 최근 내부 감찰 조사에서 사실이 드러나 해임 조치를 받았습니다. 이번 사건은 제임스 오키프가 운영하는 탐사 보도 매체 OMG가 지난 8월 최 씨의 비밀 카메라 영상을 공개하면서 시작됐습니다. 이 영상 속에서 최 씨는 자신이 중국 국적의 여성 조이 자오와 교제했음을 인정하면서 보고 의무가 있다는 걸 알았지만 사랑 때문에 정부에 반항했다는 발언이 포함돼 파문이 커졌습니다.
Yeah, I was supposed to sort of report what I knew about it. I defied my government for love.
또 최 씨는 인터뷰 형식으로 진행된 대화 중 그녀의 아버지가 중국 공산당의 고위 교육부 장관급 인사였다. 그녀가 스파이였을 수 있다는 발언도 덧붙여 파장을 키웠습니다.
I know her dad, but he's like straight up Communist Party. She could have been a spy even. I don't really know. But
최 씨는 정부에 내가 만나는 여자에 대해 보고하는 것은 불공평하다고 생각했다며 만약 결혼할 정도로 진지해지면 보고했을지도 모른다고 답해 규정 위반을 인지하고도 의도적으로 무시했음을 인정했습니다.
kind of unfair. Like, we might date and then we break up, and then like,
Yeah.
The government still has her information forever, right? If I were dating somebody and we were going to get married, then I would probably, like, and they were from one of these like scary countries or whatever, then maybe I would do the report.
Right. 이번 사건은 국무부 소속 한인 외교관이 국가안보 관련 문제로 해임된 첫 공식 사례이며 지난해 말 조바이든 행정부가 도입한 중국 내 미정부 인력과 중국 시민 간의 연애, 성관계 금지 조항을 위반한 첫 사례로 알려졌습니다. 한편 이번 파문에 대해 궈자쿤 중국 외교부 대변인은 이는 미국 내부의 문제로 평가하지 않겠다면서도 중국은 이념 차이를 근거로 자국을 악의적으로 폄훼하는 행위를 단호히 반대한다고 밝혔습니다. KBTV 뉴스 김은지입니다.
한국에서 착한 기업 이미지를 쌓은 오뚜기가 미국에서 2천만 달러 규모의 판매권 분쟁에 휘말렸습니다. 현지 교포가 운영하던 오뚜기 뉴욕 법인이 오뚜기 본사 미국 법인을 상대로 손해배상을 청구하며 법정 다툼으로 번지고 있습니다. 보도에 김은지 기자입니다.
뉴저지 연방지방법원에 따르면 원고 오뚜기 뉴욕 법인은 피고 오뚜기 아메리카를 상대로 2천만 달러의 손해배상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오뚜기 뉴욕 측은 17년간 쌓아온 영업망을 본사 측이 일방적으로 빼앗았다며 부당한 계약 해지와 영업 방해를 주장했습니다. 소장에 따르면 오뚜기 아메리카는 지난해 초 사전 통보 없이 계약 해지를 통보한 뒤 대형마트 등 주요 거래처에 앞으로는 오뚜기 아메리카 본사 법인으로 대금을 지급하라는 공문을 돌려 사실상 판매권을 넘겨받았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또 아마존 플랫폼에서 오뚜기 뉴욕 제품의 가격을 인위적으로 높이도록 지시하고 자사 제품의 가격은 사전 협의 없이 낮췄다는 의혹도 제기됐습니다. 오뚜기 뉴욕은 본사와 직접적인 자회사 관계가 아닌 프랜차이즈 형태의 독립법인으로 2008년 오뚜기 본사의 요청으로 설립됐습니다. 오뚜기 뉴욕법인 대표는 1987년 오뚜기에 공채로 입사해 2005년 오뚜기 아메리카 초대 영업 책임자로 근무한 인물로 알려졌습니다. 이후 오뚜기 뉴욕은 수백만 달러를 투자해 뉴욕과 뉴저지, 시카고, 조지아 등 동부 지역뿐 아니라 캐나다 동부까지 판매망을 확장하며 2023년 기준 연매출 1,500만 달러, 직원 18명을 둔 중견기업으로 성장했습니다. 하지만 본사 측의 일방적인 계약 해지와 동시에 전직 직원 채용, 내부 정보 확보, 고객 유인 행위가 있었다는 주장이 이어지며 갈등은 법정으로 번졌습니다. 오뚜기 뉴욕은 소장에서 오뚜기 아메리카가 뉴저지 프랜차이즈 보호법 위반, 계약 불이행, 불법적 영업방해 등을 저질렀다고 지적했습니다. 오뚜기 아메리카는 소송 초기에 관할 이전을 요청하며 법원을 캘리포니아로 옮기려 했지만 뉴저지 법원은 이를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또 올 3월 신청된 소송 기각 요청도 기각했습니다.
일각에서는 이번 분쟁이 수십 년간 한인 상인이 일군 시장을 대기업이 갑작스럽게 흡수한 사례라며 제도적인 보호장치의 필요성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업계는 이번 소송이 오뚜기의 글로벌 이미지뿐 아니라 해외 시장에서 대기업과 교포기업 간에 상생하고 공존할 수 있는 모델을 찾는 중요한 시험대가 될 것으로 보인다며 주시하고 있습니다. KBTV 뉴스 김은지입니다. 미 중앙정보국 CIA가 20여 년 전 알카에다 관련 용의자를 고문할 때 쓰인 수법이 담긴 9페이지짜리 문서가 기밀 해제돼 공개됐습니다. 문서에 따르면 지금은 폐쇄된 CIA의 비밀 감옥들에서 20여 년 전엔 수감자들이 일상적으로 구타를 당했습니다. 특히 2000년 10월 예멘 아덴항에 정박 중이던 미 해군 구축함에 대한 자살 폭탄 테러 관련 혐의를 받던 수감자는 워터보딩이라는 방식의 물고문을 당했고 나체 상태에서 팔에 족쇄를 채워 머리 위로 올린 채 서 있도록 하고 이틀 동안 밤을 재우지 않았습니다. 또 그의 머리에 두건을 씌운 후 권총을 겨누거나 무선 전동드릴을 작동시켜 위협하기도 했습니다. CIA는 심리학자들에게 의뢰해 강화된 신문이라는 명칭으로 불리는 고문 기술들을 개발했고 2001년에 발생한 9.11 테러 이후 이를 적극적으로 활용해 테러 용의자들을 신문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메릴랜드주 몽고메리 카운티에서 한인으로 추정되는 11세 여학생이 스쿨버스에 치여 숨졌습니다. 사고는 지난 9일 오후 3시 13분쯤 에스펀힐 록빌 지역에서 발생했습니다. 얼비 우드 중학교에 재학 중인 서머 임양이 하굣길에 자전거를 타고 가던 중 우회전하던 스쿨버스에 치였습니다. 임양은 현장에서 심폐소생술을 받았으나 끝내 숨졌습니다. 사고 당시 버스에는 학생들이 타고 있었으나 추가 부상자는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경찰은 운전자의 신원과 과실 여부를 조사 중입니다. 임양은 미술과 독서를 좋아하고 모험심이 강한 아이로 알려졌습니다. 가족과 친구들에게 밝고 용감한 성격으로 기억되고 있으며 집에서는 여동생과 남동생을 돌보는 맏이였습니다. 사고 소식이 전해진 직후 지역 주민들은 현장 교차로에 꽃과 인형, 손편지를 놓으며 추모 공간을 마련했고 임양의 지인들은 온라인 모금 사이트 고펀드미에 장례비 마련을 위한 모금 페이지를 개설했습니다. 휴일이었던 콜럼버스 데이인 13일 오전 8시 30분경 퀸즈 플러싱에서 버스 추돌 사고가 발생해 19명이 부상을 입었습니다. 사고는 비가 내려 도로가 미끄러워진 가운데 플러싱 샌포드 애비뉴에서 서쪽으로 달리던 MTA Q27번 버스 한 대가 앞서가던 버스를 추월하는 과정에서 차량 뒷부분을 들이받으면서 추돌했습니다. 뉴욕시경은 이날 사고로 체포된 사람은 없다고 밝혔습니다. 뉴욕시 소방국은 사고 직후 기사와 승객 등 19명이 경상을 입었고 14명은 인근 병원으로 이송됐으며 5명은 현장 치료를 받았다며 사고로 인해 보행자 부상 사례는 없었고 그 외 재산 피해도 보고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뉴욕시 소비자 및 근로자 보호국이 지난 6월 세입자들의 경제적 부담을 줄이기 위한 조치로 broker fee를 세입자가 아닌 집주인이 부담하도록 하는 조례를 시행했습니다. 이 조례는 세입자가 직접 중개인을 고용한 경우에만 이를 부담하도록 규정하고 1차 위반 시 $750, 이후 최대 $2,000의 벌금을 부과한다는 내용입니다. 하지만 해당 조례가 시행된 지 4개월 뒤인 현재 당국에 접수된 broker fee 관련 민원 및 문의는 1,125건에 달하는 등 그 실효성은 여전히 미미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수십 명의 시민이 broker fee를 불법적으로 청구받았다고 신고했으며 수백 명은 아파트 광고에 broker fee가 명시돼 있거나 집주인, 중개인이 숨겨진 비용을 부과했다고 보고했습니다. 현재까지 위반 사례가 실제 처벌로 이어진 사례도 극히 일부에 불과했습니다. 뉴욕시는 지금까지 25건의 소환장을 발부했고 3건의 위반 사례를 집주인이나 중개인, 부동산 관리업자와의 합의로 종결했습니다.
잠시 후 커뮤니티 브리핑을 전해드립니다. 이어서 환율과 증시 전해드립니다.
잠시 후 뉴욕과 뉴저지 날씨 전해드립니다. KBTV News9 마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편안한 밤 보내시기 바랍니다.